교회를 이천 개를 세운 록펠러 그 자서전 보니까 이분이 젊어서 광산을 했어요. 근데 굴을 파고 들어가면 석탄이 나와야 되는데 계속 돌멩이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가 왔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부들이 임금 안 준다고 막 데모하다가 탄광 굴 속에 집어넣고 가다 버린 겁니다. 이때 록펠러가 그 자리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나에게 증거를 주십시오. 거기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네가 앉아있는 그곳이 바로 응답의 자리다. 이 말씀을 듣고 확신 가지고 밖에 나와서 인부들한테 사정하는 겁니다. 조금만 더 파달라, 아래, 아래쪽으로. 그런 처음에는 인부들이 거절하다가 하도 사정을 하니까 그래, 한 번 더 해보겠다. 조금 파는데 거기서 석유가 석탄보다 더 훨씬 비싼 석유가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경을 읽다가 출애굽기 이 장 보니까 모세 어머니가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서 나일강에 흘려보내잖아요. 거기 보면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으로 바르고 이 말이 나와요. 역청이란 말은 그 석유에서 나오는 그 꼴탈 비슷한 거거든요. 아, 중동에 석유가 많겠구나. 그 지점을 파니까 거기서도 석유가 나와요. 그래서 석유 대재벌이 돼서 아, 미국에만 종합대학 대학을 스무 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천 개의 대학을 세웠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 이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성령 인도 받으면 모든 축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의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놓쳐버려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내게 주사 그가 오시면 지금 내가 네게 말한 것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리라.
성령인도 못 받으면 결국 인본주의 쓰게 되잖아요. 그럼 틀린 식에 아무리 가도 안 맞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은 창조 영이기 때문에 광야길을 갈 때 모든 축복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이 성령인도 못 받으면 자꾸 사람의 소리, 인본주의 때문에 계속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업과 우리의 삶, 신앙생활을 기도로 연결해서 성령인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광야길 가는 동안 성막, 언약궤, 새 절기 모든 축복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새 절기가 뭡니까? 유월절 구원의 축복, 오순절 성령의 능력, 수장절 천국 배경, 이걸 지금 예비하셨어요. 이 축복을 따라가도록 언약궤를 주시고 기도 응답받도록 성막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뭘 가르치냐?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언약궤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성막 그리스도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십자가에서 인생 모든 문제 영원히 끝냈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광야길 가는 동안 일어난 사건인데, 이스라엘 불신앙하다가 칠 일이면 갈 가나안 땅을 광야로 다시 들어가서 사십 년 동안 고생하잖아요. 이게 광야길로 접어들고 나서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워서 속죄하게 하시고 저주 근원인 원죄를 영원히 끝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지파를 세우시고 레위지파 중에서 아론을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이걸 뭘 말하냐면 장차 오실 참 제사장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많은 사람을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제사장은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야 돼요. 그 제사장이 죽으면 다른 사람을 또 세워야 돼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영원히 끝내신 겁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를 제사장 삼으셨어요. 이유가 뭐죠? 악한 세상을 살리려고, 병든 세상을 치유하려고, 무너져가는 세상 재앙 막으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기를 든 사람이 있어요. 레위지파 중에서 제사장은 안 됐지만 이제 성막을, 성소를 섬기는 사람들이 이제 일어난 겁니다. 우리도 같은 레위족이고 우리도 회막을 섬기는데 꼭 네가 속죄제 네가 드려야만 되느냐? 반기가 일어나요. 도라 일당이 대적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땅을 갈라가지고 반기를 든 도라와 그 가족들 모든 짐승까지 땅이 갈라져서 묻어버려요. 그리고 동조했던 이백오십 명을 불로 사릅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휩쓸렸던 만 칠천삼백 명을 염병으로 쳐버려요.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제사장 모세에게 빨리 속죄를 드려라. 전국에 전염병이 퍼져서 막 죽어나가는 그 시간에 제사장 된 아론이 짐승을 잡아서 피를 가지고 속죄를 드리기 시작해요. 이때 전국에 퍼졌던 전염병이 그치고 재앙이 멈췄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 사건 이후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잖아요. 열두 지파 족장 지팡이를 모아라. 그래서 성소에 갖다 두고 모든 족장 이름을 써서 붙여라. 그래서 그 지팡이를 모아서 성소에 언약궤 옆에 놔두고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 열한 지파 지팡이는 그대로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딱 맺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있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해야 돼요. 이 땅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 종교로 인간의 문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해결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피 언약을 붙드는 순간 흑암의 세력은 무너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 점검하지 않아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뭐 세례 요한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뭐 사도 요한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종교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신비주의 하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율법주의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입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입니다. 자기 피로 인간이 멸망받아야 되고 저주받아야 할 그 원죄 영원히 단번에 끝내신 참 제사장입니다. 아무도 운명을 바꿀 수 없습니다. 지옥 권세 피할 수 없습니다. 그 운명에서 단번에, 지옥 권세에서 단번에 영원히 건지신 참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이 반역자들이 아무 불이나 가지고 예배드리면 되지. 쉬운 말로 말하면 아무 종교나 믿으면 되지. 아무거나 믿으면 되지. 그런 사람 많잖아요. 종교 가지고 인간의 영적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인간의 방법 가지고는 절대로 해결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해결됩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모세야 내 백성을 데리고 나가서 희생제사 피를 발라라. 그때 양피 안 바르고 소피나 돼지피 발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무당들 굳은 데 보면 그 돼지피 같은 거 맛이 오래잖아요. 뭐 닭피도 뿌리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유일한 방법, 그 방법으로만 인생 문제 해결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증거를 주셨어요. 아론의 지팡이만 언약궤 넣어놓고 그것을 증거로 삼아라. 다시는 원망하다가 죽지 않도록 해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유일성을 우리가 바라봐야 돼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봐라. 그리고 나서 이제 백성들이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계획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나 회개할 때 뜻을 돌이켜 그랬어요. 가장 기도응답받는 빠른 방법, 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해야 돼요. 회개라는 것은 뭐 잘못했어 이것도 되지만 돌아서야 돼요. 세상으로 갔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인본이 있었던 것에서 돌아와야 돼요. 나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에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도망가다가 물속에 배에 갇혔잖아요. 사흘이나. 이때 거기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즉시 물고기를 육, 육지에다가 요나를 토하게 만들어요. 다윗이 범죄하여 많은 일이 일어날 때 나단 선지자가 책망하자 즉시 엎드려 회개했어요. 응답받는 가장 빠른 길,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순간 흑암의 세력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엎드려 회개하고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보면 제사장을 세워서 아침과 저녁으로 성소에서 번제를 드리도록 말씀하셨어요. 양을 두 마리 잡아서 한 마리는 아침에, 한 마리는 밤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침 저녁으로 우리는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우리가 힘을 얻어야 이삼칠 살립니다. 우리가 힘을 얻어야 병든 세상을 치유합니다. 우리가 힘을 얻으면 저 무너져가는 후대 렘넌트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살릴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그 성당은 죄를 해결하려면 신부한테 가서 고해 성사하잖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순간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갈라졌어요. 이제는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약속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큰 힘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모든 질병도 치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가문 살리고 또 무너져가는 교회 살리고 병든 세상을 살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 복음을 이십사 시 누려야 돼요. 그 주보에도 우리 교회 씨브이다이피 그려놨는데 우리 교회 언약은 이삼칠 선교입니다. 비전은 뭐지요? 세상 살리는 치유.
드림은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워서 세상에 내보내는 것. 이걸 위해서 우리는 A는 뭡니까? 기도 이십사 시. 계속 이것만 기도하면 돼요. 그래서 이 복음이 우리 세대 지나고 나면 끊어지지 않고 오고 오는 세대 복음이 계속 전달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곳곳에 알유티씨를 세우는 겁니다. 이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여러분의 가정이 알유티씨로, 여러분의 산업이 알유티씨로, 여러분의 직장이 알유티씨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영세전에 감췄던 그리스도 비밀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산업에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정말 미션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직장과 가정이 정말 말씀 운동하는 지교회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세전에 감춰졌던 이 엄청난 비밀, 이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산업을 통해서, 우리 업을 통해서, 우리 학업을 통해서 그리스도 비밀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축복을 영원토록 세세토록 계속 복음이 나타났다가 단절되고 나타났다가 또 없어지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시대가 간 이후에라도 오고 오는 시대에 이 복음이 계속해서 흘러가야 돼요. 사단이 무릎 꿇게 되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마른 막대기가 열매여는 생명으로 바뀌어요. 하나님이 우리 산업에 역사하시면 하나님 나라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문에 역사하면 가문의 저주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전 세계를 살릴 전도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성도가 아닙니다. 전도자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냥 교회가 아닙니다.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은 그냥 중직자 산업인이 아닙니다. 전도하는 중직자, 전도하는 산업인이에요. 그렇다 하나님의 모든 시선 관심은 우리 교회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가정, 산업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 생명으로 역사하신 것처럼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산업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론이 번제로 속죄하는 그 시간에 전국에 퍼졌던 염병이 끝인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전 세계 역사는 이 질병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현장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사람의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성령 인도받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광야길 가는 동안 모든 축복을 예비한 것처럼 우리가 인생길 살아가는 모든 현장에 모든 응답을 예비하셨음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모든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들고 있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직분으로 다른 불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을 통해서 번제를 드릴 때 재앙이 떠나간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이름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육신의 모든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모든 가난의 무능이 치유되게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론이 양을 잡아 번제를 드리며 속죄했을 때 염병이 그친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붙들고 기도할 때 모든 질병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문과 교회와 현장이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전 성도가 모여 말씀 듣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물 드리며 포럼하며 교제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 이십사 시 속에서 사람이 도저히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십오 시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현장에도 동일한 역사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 증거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붙들고 나갈 때 우리에게 생명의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과 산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전에 감춰졌던 그리스도 비밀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비밀이 우리 후대를 통해서 오고 오는 시대에 증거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현장에 갑절의 응답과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말씀이 성취되는 미션홈 되게 하시고 우리 직장과 산업이 생명운동하는 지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